드디어 백 일! 아니 뭔가 시간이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느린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그렇네요. 이러다 일 년 후딱 가겠는데? 오늘 그리고 케이크 만들기 할 거야. 케이크 만들기. 그래서 뭔가 이것저것 사왔거든요? 뭔가 이것저것 사왔는데 내가 시트부터 굽는 건 아니고 그냥 사온 빵에다가 반갈한 다음에다가 과일 넣고 위에 꾸미고 데코 정도? 원래는 사실 저기 뒤에 풍선 붙일까 해가지고 풍선도 사왔거든요. 근데 그거는 뭔가 좀 너무 너무 오버 싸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사놓긴 했는데 안 붙였어. 우리가 그 정도밖에 안 됐어. 아예 그게 아니라 이제 너무 호들갑 떠나? <laughs> 됐어, 우리 헤어져. 안 돼! 백 일날 헤어지는 게 어딨어. 자기는 항상 그런 식이야. 나 집에 갈래. 자기야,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미안해, 자기야. 어, 나 지금 진땀, 진땀 빼는 중인데? 백 일에 싸운 여자친구, 남자친구. 그리고 앞치마도 있어요. 앞치마 보여드릴까요? 앞치마. 앞치마도 핑크색. 오늘 약간 핑크핑크 컨셉입니다. 여러분들이 뽀짝한 걸 원하신 것 같아서 뽀짝한 원피스를 샀고요. 앞치마도 뽀짝한 걸로 샀습니다. 어, 이거 나중에 입어볼 거고요. 다른 옷도 사긴 했는데 내, 내 추구미로 샀어요. 약간 방송용 옷은 아니고. 그리고 오늘은 산딸기 있어요. 이거 케이크 안에 넣어야 되는 건데 일단 한 입만 먹어볼까? 독이 들었는지 없는지 일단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, 그죠? 음, 음, 독은 없긴 하네요. 뭘 좋아할지 몰라서 세 개를 준비했어. 일단 꽃다발 풍선, 다음은 데이지 풍선, 다음은 하트 풍선이야. 어떤 걸 원해? 하트가 낫겠지? 난 데이지랑 꽃다발도 궁금하긴 한데 꽃다발 이거 해볼까? 엄청 클 것 같은데? 오! 일단 겁나 큰데요? 어, 이렇게 넣, 넣어서 하는가 본데? 혹시 그 풍선을 입으로 하려는 거 아니죠? 어? 그럼 뭘로 해요? 이런 건 근데 금방 돼. 입으로 금방 돼. 엥? 왜 여기만 빵빵해짐? 이걸로 어디 뽑는 데가, 있, 뽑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? 어? 왜 빠지지? 내가 잘못 끼웠나? 아, 아, 아니 왜 부는데도 부는데도 바람이 빠지는 것 같지? 아닌가? 머리 풍선 해야 될까? 아, 나 현기증 나, 얘들아. 아, 나 현기증 나. 아니 근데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 좀 안 하기도 아까운데? 거의 다 됐어! 어, 됐어! 아, 아, 자기야. 자기를 위한 선물. 어, 내 선물이야. 음, 백 일, 우리 백 일 선물. 내가 왕 꽃다발 준비했어. 아니 근데 이거 뒤에 붙이기에는 너무 큰데? 이렇게 해놓을까? 그 다른 풍선 두 개 있는데요. 이거는 일 주년 때 하겠습니다. 만 삼천일 원 이상 후원하신 분 일 일 애인입니다. 어, 오늘 백 일이라 가지고 제 자기 해드립니다. <laughs> 왜 물음표야? 이러다가 아무도 후원 안 하겠노.
짜자잔! 윤희의 요리교실. 왜 이렇게 안 뜯김? 아! 됐다! 자, 일단 케이크 시트 반갈죽 해줄 거고요. 이거 맞나? 어? 왜 안 잘리지? 쓱싹 쓱싹. 됐다! 됐다. 일단 여기 했고요. 생크림을 여기다 바르면 되겠죠? 이게 또 이제 스크래퍼거든요. 이걸로 이렇게 하면 돼. 오! 음! 맛있는데? 어, 맛있는데? 원래 이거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알죠? 짜잔! 음! 맛있네. 자, 이렇게 크림을 발라줍니다. 어, 근데 좀 잘하는데? 대충 바른다가 아니라 이렇게 바르면 됐지. 뭐, 뭐가 더 필요해요? 원래 속은 필요 없어. 인정? 원래 겉에만 잘 바르면 돼요. 생크림 어차피 남을 것 같기 때문에 안에 좀 듬뿍듬뿍 바르고요. 여기가 살짝 찢어졌는데 괜찮아요. 어, 이렇게, 이렇게 다시 덮으면 돼. 뭐 우리가 먹을 거 아니니까. 자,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. 아까 먹다 남은 산딸기를 바르르. 어, 어, 어! 봤어요, 여러분? 아니, 물이, 물이 떨어지는데? 아, 이거 퍼서 넣을걸. 아니, 물, 물 있는지 몰랐네. 아니, 여기 물이 이렇게 있단 말이지? 보여요, 이거? 데코가 아니라 아직 속재료예요, 속재료. 괜춘. 아, 다 넣고 하나 먹고. 음, good good. 자, 됐고요. 자, 이거 덮고! <laughs> 나도 베이킹을 자주 하지만 케이크 만드는 거는 처음이에요. 원래 결과만 괜찮으면 됨. 아, 이거, 아, 이거 덮으면 돼요. 덮으면. 아, 요런 식으로. 봐봐. 어때? 그리고 우리에게 생크림 하나 더 있답니다. 걱정 no no. 아, 있어봐, 있어봐. 아이, 그, 기다려봐요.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. 과정은 부실할지라도 결과만 좋으면 됐다 생각해요, 저는. 아니, 그리고 생크림이 이게 더워가지고 갖고 오는데 좀 녹았나봐. 자, 여기 중간중간 머리가 빈 곳을 채워줍니다. 뭔가 나는 내 생각에는 완전 약간 좀 깔끔하게 될 줄 알았는데 생크림이 너무 녹았어. 아니, 좀 집중해서 할게요. 메스. 내가 이 환자를 살리겠어. 내가 또 장난식으로 해서 그렇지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뭔지 알죠? 진지하게 하면 잘한다고? 대충 됐는 것 같은데요? 짜잔! 어때요? 어때? 여러분 솔직히 먹고 싶죠? 자기야, 내가 이제 초코펜으로 해줄게. 아니요, 살려주세요. 혼자 드세요. 주지마. 댓글 상태가 왜 저러죠? 흉측해서 저 케이크 모자이크 처리된 거 봐? 그게 무슨... 아니, 블러 기능 때문에 그런 거고, 이렇게 내 얼굴 옆에 하면 이렇게.
그러면 이제 백을 써볼게요. 자기 얼굴 그려줄까? 아니면 백 하트를 써줄까? 아니면 고양이 그려줄까? 약간 오이십구 나래 하면서 아무거나 해? 왜 이렇게 관심이 없어 자기야? 그러면 우리 둘이 하하호호 놀고 있는 모습을 그릴게요. 자기야! 이거 이거 자기야! <laughs> 그리고 옆에는 윤희, 윤희는 좀 키 작고 <laughs> 하트, 중간에 하트까지. 어때? 어, 어, 흐른다. 어, 이상해지고 있어, 내 리본이. 안 돼, 하트도 이상해지고 있어. 아, 리본은 하지 말걸. <laughs> 일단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오늘 우리 백 일이잖아요. 어, 그러니까 백을 써주겠습니다. 어, 나 좀 잘한 것 같은데? 잘한 것 같은데? 좀 기다려봐요. 아, 진짜 귀여운데? 아, 이- 이건 진짜. 자기야, 이거 봐. 여기 눈, 눈 보여? 괜찮지? 아, 별로 하자, 별로. 어, 별. 어, 나 진짜 잘하는데? 어어어어어어어어. 아니, 진짜 잘했어. 얘들아, 진짜. 구라 안 치고 진짜 잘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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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그, 뭐지, 그냥. 그, 그 캠으로 봐서 이상하지? 그, 실제로 보면 괜찮아. 아니, 그니까 조명이 별로다, 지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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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역광이라 조명이 좀 별로라서 좀 그런 것 같은데. 짠, 짜잔. 어, 사랑해가 위에 계속 이렇게 막, 어, 어, 사랑해가 막 흘러. 약간 피같이 흘러. 근데 사랑해요. 어때? 잘했지? 아, 진짜 좀 잘했네. 아, 이 사랑해를 보여주고 싶은데. 사랑해. 사진으로 보면 더 잘함. 짜잔. 어때? 솔직히 진짜 좀 잘했죠? 나랑 괜찮지? 그냥 그래요? 어, 자기야, 티야? 어때? 여러분 솔직히 이거 먹고 싶죠? 아니, 그리고 사랑해가 점, 점점 내려가. 어? 아, 이게 점점 약간 이상해져. 그리고 초! 이거 왜 안 뜯겨? 자기야, 이거 안 뜯겨. 어? 아, 왜 이렇게, 왜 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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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괜찮아. 이 정도면 나 빼도 이거 뜯으면 되거든요? 아! 짜자자잔. 됐다, 됐다. 아이, 됐다, 됐다. 후! 자, 여러분, 어, 백 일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이백 일, 삼백 일, 일 년, 이 년, 삼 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다 같이 부를까요? 하나, 둘, 셋. 어, 촛농이 조금 떨어졌지만 괜찮아요. 자기야, 아! 자, 먹어볼게요. 음! 너무 커.
음, 그냥 그냥 연유빵에 생크림이에요. 근데 맛이 없을 순 없어. 단면 보여드릴까요? 사실 그냥 연유빵에 생크림이라 막 맛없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리고 나 생각보다 잘 만드는 것 같은데? 음. 근데 산딸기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? 초코랑 산딸기랑 같이. 아무튼 이제 못 먹겠다. 이거 좀 치우고 올게요, 이제. 어? 치우고 올게요.